안녕하세요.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실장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도 이런 고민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겠죠? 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를 내가 지금 발주를 넣는다면 과연 얼마나 걸릴 것이냐. 일단은 팰리세이드에 발주 넣어놓으신 분들의 대부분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은 하이브리드로 발주를 넣어놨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발주를 넣어놓으신다면 십이 개월 이상 걸릴 것이다 라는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선 아, 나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하면 안 되겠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십이 개월 걸릴 거 없이 차량이 첫 출시가 되고 난 이후로 약 한 두 달 안으로 받으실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장기 렌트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차량을 구매를 한다면 구매 당사자는 여러분들이 되겠죠. 하지만 장기 렌트를 구매하는 당사자는 렌트사가 됩니다. 렌트사가 사전 예약 당시에 바로 하이브리드의 차량을 발주를 엄청 많이 넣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발주를 넣어놓는 것보다 미리 렌트사에서 발주 넣어놓은 차량들을 받으실 수 있는 게 더 빠르다는 거죠. 이렇게 미리 발주 넣어놓은 차량은 언제부터 나오느냐? 차량이 처음 나오는 게 예상은 삼월 중순 정도라고 해요. 하지만 저희가 넣어놓은 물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삼월 중순부터라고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한 사월 중순이나 오월 정도 안에는 받으실 수 있는 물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뭐 바로 받으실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십이 개월 기다리는 것보단 더 낫다라고 평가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리 발주 넣어놓은 차량을 저희는 선구매 차량 혹은 즉시 출고 차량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양에 원하는 색상으로 해서 빨리 받아보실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미리 발주를 넣어 놓을 때 정한 색상과 옵션이 있어요. 그 옵션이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셔야 됩니다. 그런 단점이 있지만 빠르게 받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오토브라더스 뿐만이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중개업체들이 이 차량들을 보고서 선점을 해갖고 계약을 진행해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하지만 저희 오토브라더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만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약 한 삼십 대가량의 선발주를 진행해놨습니다. 그 차량만큼은 여러분들이 빠르게 선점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오토브라더스에서 진행할 경우에는 이렇게 더 빠르게 경쟁 없이 바로 진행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오토브라더스만 해드리는 서비스가 있죠. 중간에 저희 업체에 들려서 신차 검수를 진행하고, 그리고 저희가 단독으로 진행하는 매장에서 직접 썬팅과 블랙박스를 시공합니다.
그 다음 바로 여러분들에게 탁송을 저희가 직접 진행하는 특별한 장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혹시 하이브리드 차량을 선구매로 진행할 의향이 있으시다면 오토브라더스에서 진행 안 할 이유가 없겠죠. 그렇다면 저희가 준비한 단독 물량 어떤 옵션에 어떤 색상인지를 알아봐야겠죠. 먼저 칠 인승하고 구 인승 똑같이 진행을 했고요. 프레스티지 트림의 이륜이고요. 블랙과 화이트 각각 비율 맞춰서 준비했습니다. 내장은 블랙 모노톤과 다크 네이비 두 개 다 준비했고요. 컴포트 플러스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빌트인 캠 투 플러스, dual wide 선루프 이렇게 옵션 네 가지 넣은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물론 여기서 프레스티지만 준비를 했느냐, 익스클루시브나 캘리그래피도 있는데 수량이 너무 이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이 캘리그래피나 익스클루시브를 원하신다면 빠르게 문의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결국에는 장기렌트 팔이네 <laughs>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요. 네, 뭐 여러분들이 차량을 십이 개월 기다리지 않는 이상 결론적으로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은 장기렌트 말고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장기렌트가 무조건 단점만 있는 거냐, 그러진 않잖아요. 장기렌트 장점과 단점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좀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제가 아주 재밌게 만들어 놓은 이 영상이 있으니까 yes or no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기렌트로 진행하게 된다면 제일 큰 장점 얘기한다면 사업자일 경우엔 비용 처리 굉장히 쉽고 편하게 진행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무담보로 초기 비용 하나도 없이 계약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것, 이런 장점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장기 렌트라고 해서 너무 꼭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으실 겁니다. 현실적으로 보자고요. 그런다고 해서 여러분들 십이 개월 기다리실 거냐? 하, 그러기엔 너무 오래 걸린다. 네, 이렇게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차량을 빨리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쭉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맞습니다. 결론은 장기 렌트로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 십이 개월을 기다릴 것이냐, 아니면 사전 예약 기간에 미리 발주 넣어놓은 차량을 다른 누구들보다 더 빠르게 받으실 수 있을 것이냐, 그리고 장기 렌트로 빠르게 진행을 할 거면 기왕이면 오토브라더스에 문의하시는 게 더 좋다라는 내용으로 정리를 해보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 실장이었고요. 장기 렌트를 문의 주시는 방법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넣어놨으니까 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